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아드레날린, 첨단공학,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야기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성능과 혁신의 세계에서 가장 기대되는 기계 중 하나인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오 알큐 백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은 단순한 리뷰나 신형 모델 소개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특별한 반전이 있습니다. 바로 평생을 절제와 강인함, 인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훈련으로 쌓아온 유명 파이터가 이 놀라운 창조물의 운전석에 앉았다는 사실이죠. 링에서 싸우도록 단련된 전사가 도로를 지배하도록 만들어진 기계를 손에 넣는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깊이 파헤치며 알큐 백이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현대 파이터의 라이프 스타일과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정밀함과 힘의 연장선이라는 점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알큐 백이는 자동차 업계 전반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날렵하고 공격적인 디자인뿐 아니라 순수한 성능과 지능적인 혁신을 완벽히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첫눈에 이 차량은 공기역학과 위압감을 동시에 고려해 조각된 듯 보입니다. 날카로운 선, 근육질의 곡선, 그리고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위엄 있는 자세는 단연 압도적입니다. 늘 강렬한 입장을 선보이는 파이터에게는 이 알큐 백이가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옥타곤이나 링으로 입장할 때 관중의 환호 속에 들어서고 이후 동일한 존재감을 풍기는 차에서 내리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바로 그 일관된 아우라를 보여주는 것이 이 차의 매력입니다. 미래적인 패턴의 전면 그릴, 살아 움직이는 듯한 슬림한 어댑티브 헤드라이트까지 이 차의 모든 요소가 지배력과 정밀함을 외칩니다. 파이터가 처음 이 차를 마주했을 때 말 대신 존경심을 표현하는 짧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물론 이 차는 외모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조각된 차체 아래에는 동급 최고의 심장이 뛰고 있습니다. 알큐 백이는 고성능 터보 엔진과 차세대 전기 어시스트 기술을 결합한 정밀 조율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장착해 놀라운 수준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이는 폭발적인 가속, 칼날 같은 반응 속도, 그리고 마치 도로가 몸의 일부가 된 듯한 민첩성을 제공합니다. 파이터에게 성능은 선택이 아니라 삶의 방식입니다. 링 위에서 모든 펀치, 블록, 움직임은 정확하고 강력하며 계산적이어야 합니다. 알큐 백이를 모는 경험은 바로 그 리듬과 같았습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는 것만으로도 차가 터져나오듯 치고 나가는 순간은 완벽한 케이오 펀치를 날리는 것과 같은 짜릿함을 줍니다. 또 주행 모드를 차분한 에코 드라이브에서 불꽃 튀는 스포츠 플러스로 전환하는 순간은 마치 훈련 모드에서 실전 경기 모드로 전환하는 파이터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변화는 즉각적이고 전율을 불러옵니다. 알큐 백이를 특별하게 만드는 진정한 요소는 바로 날것의 기계적 힘과 스마트 시스템의 융합입니다. 운전석에 들어서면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레이아웃이 럭셔리하면서도 기능적으로 느껴집니다. 체육관과 경기장에서 오랜 시간 집중력을 기른 파이터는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제어를 극대화하는 이 실내 공간에 즉시 매료되었습니다. 파노라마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성능 데이터, 엔터테인먼트, 에이아이 보조 주행 기능을 자연스럽게 통합합니다. 음성명령, 햅틱 피드백, 제스처 컨트롤은 이천이십오 년의 혁신에 걸맞은 미래적인 요소를 선사합니다. 상대를 분석하고 전략을 연구하며 본능에 의존하는 파이터에게 필요를 예측하고 인간보다 빠르게 반응하는 차는 더없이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교통, 날씨, 도로 상황을 즉시 분석해 최적의 경로를 제시하는 시스템을 상상해보세요. 링에서 추측에 시간을 낭비하지 않듯 알큐 백이는 도로 위에서도 같은 원칙을 따릅니다. 편안함 또한 파이터를 사로잡은 또 하나의 놀라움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고성능 머신들은 속도를 위해 실내의 안락함을 희생하지만 알큐 백이는 균형을 찾아냈습니다. 첨단 메모리폼과 친환경 소재로 제작된 시트는 마치 세컨드가 경기 전 글러브를 꽉 조여주는 듯 운전자를 감싸줍니다. 실내 무드등은 단순히 분위기뿐 아니라 생체 리듬에 맞춰 조정되어 낮에는 집중력을, 밤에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노이즈 캔슬링 기술은 필요할 때 차내를 고요하게 만들어주지만 엔진의 포효를 듣고 싶다면 배기음을 실내로 직접 전달하는 사운드 모드를 커스터마이징할 수도 있습니다. 파이터는 이것이 마치 조용한 체육관에서 샌드백을 치며 울려 퍼지는 울림처럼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고 표현했습니다. 주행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훈련의 연장선, 집중과 공격성, 통제의 균형을 유지하는 또 다른 방법이 된 것입니다. 핸들링 테스트에 나섰을 때 파이터의 얼굴에는 웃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고속에서 날카로운 코너를 돌아나가는 순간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이 만들어내는 그립, 도로 상황에 즉각 반응하는 서스펜션은 마치 스파링에서 모든 움직임이 완벽히 대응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낭비되는 동작이나 머뭇거림 없이 조화롭게 흐르는 감각은 알큐 백이가 극한 주행을 혼란이 아닌 인간과 기계의 조화로 가르쳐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공격과 방어, 힘과 지구력을 균형 있게 다뤄온 파이터에게 그 조화는 즉각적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는 마치 이 차가 자신의 몸의 일부가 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마치 글러브가 손의 연장이 되듯 말입니다. 알큐 백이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독창적인 세일즈 포인트에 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풍부하게 탑재되어 있지만 운전의 즐거움을 빼앗지 않고 오히려 지원해주는 방식입니다. 차선 유지, 어댑티브 크루즈, 충돌 예측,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운전자가 변수를 걱정하기보다 주행 자체를 즐기도록 돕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개입해 운전의 재미를 앗아가는 차량들과 달리 알큐 백이는 인간의 능력을 대체하지 않고 강화해주는 균형점을 찾았습니다. 코치가 파이터를 돕지만 결국 링에 오르는 것은 파이터 본인인 것처럼 알큐 백이이 역시 궁극의 즐거움은 운전자 몫으로 남겨둡니다.
또한 소유의 상징성에 대해서도 파이터는 언급했습니다. 알큐 백이를 모는 것은 단순히 지위나 사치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의 철학과 일치하는 무언가를 가지는 것입니다. 절제, 회복력, 한계를 뛰어넘는 삶을 사는 파이터처럼 알큐 백이도 그 모든 것을 기계적 형태로 구현했습니다. 친환경 하이브리드 시스템조차 균형을 보여줍니다. 순수한 힘과 책임감, 공격성과 지속 가능성이 동시에 공존합니다. 이미지와 진정성이 종종 충돌하는 세상에서 이 차는 타협 없는 강인함, 낭비 없는 스타일, 오만함 없는 혁신을 가능케 합니다. 물론 가격도 이야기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알큐 백이는 프리미엄 성능 머신으로 포지셔닝되어 있지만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놀라울 만큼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제시합니다. 결코 저렴하진 않지만 최첨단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미래적인 기능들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 위대한 업적에는 희생과 고통, 수많은 노력이 따른다는 것을 파이터는 잘 압니다. 마찬가지로 알큐 백이를 소유하는 것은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탁월함에 대한 투자입니다. 결론적으로 한 파이터가 이천이십오 알큐 백이를 손에 넣은 이야기는 단순한 자동차 구매를 넘어섭니다. 한쪽은 힘, 속도, 지구력을 통제하도록 훈련된 인간이고 다른 한쪽은 성능과 디자인, 지능의 한계를 밀어붙이도록 설계된 기계입니다. 둘이 만나면서 도로와 링을 초월하는 새로운 내러티브가 탄생합니다. 알큐 백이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선언이자 파트너이며 무엇보다 파이터 자신의 정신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결심이 혁신을 만나고 전투의 규율이 자유로운 도로와 결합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다면 바로 이 조합을 보면 됩니다. 첫 드라이브 후 파이터의 미소가 모든 것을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마력이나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이해해주는 기계를 만난 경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알큐 백이는 단순한 차가 아니라 경험이고 유대이며 어쩌면 바퀴 위의 궁극의 케이오일지도 모릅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이긴 한국어 번역을 칠에서 팔 분짜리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 길이로 더 간결하게 요약해드릴까요?